안녕하십니까, 한승부입니다. 경마. 자, 문세영 기수가 일월 말까지는 나오지 못합니다. 참고하시고, 당 때문에 대기가 좀 길어지고 있는 어, 겨울 경마의 특징을 그대로 드러내는 최근의 흐름, 이번 주에도 역시 비슷한 흐름들이 이어질 겁니다. 싱겁게 끝나는 경주들도 있겠지만 뜻밖의 해당 이변이 연출되는 경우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신중하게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경주는 신마들하고 경주 경험이 아직 짧은 마필, 일경주 편성 구도가 이렇게 짜여지죠. 어떨 때는 이제 뛰었던 마필에게 좀 관심이 집중되는 경우들이, 신마들에게 관심이 집중되는 경우들도, 이번 경주는 신마 일 번 콩코드 블루에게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어, 이 마필은 주행검사를 일 차로 통과한 것도 있습니다만은 순발력도 괜찮고 또 뒷심도 있고 또 뛰려고 하는 근성과 투지도 상당히 좀 눈에 띄었던 마필이에요. 저 곁에 발걸음을 봐도 그렇고 좌악세도 좋기 때문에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엿보인다라고 보시면 되고, 아주 다행스럽게도 뛰었던 마필 중에 뚜렷한 능력마가 보이질 않는다는 점에서 칠 번마 콩코드 블루는 어쨌든 기대감을 가져도 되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뛰었던 마필 중에서는 뭐 육 번 같은 마필의 선행 가능성, 외곽에 있는 팔 번 미스터카이의 잠재력 또 관심권에 들어올 수는 있겠고, 어, 그 외에는 사 번마 월드 월스트리트 같은 마필도 데뷔전에서는 다리를 벌리고 있다 꼴찌로 뛰는 바람에 이것저것 아무것도 보여주지 못했어요. 자, 그래서 이런 마필은 인이 안 됐죠. 그런가 하면 오 번도 역시 다리를 벌리고 있다가 출발이 늦었던 마필이기 때문에 능력 확인이 안 됐습니다. 할 수 없는 마필이 사 번, 오 번, 그나마 가능성 남아있는 마필이 육 번, 팔 번, 아, 칠 번. 자, 요 다섯 마리 안에서 승부가 결정될 것 같고, 거리가 천이백이라는 점, 그리고 뚜렷한 능력마가 보이지 않는다는 점에서 칠 번의 가능성은 일단 중심으로 선택입니다. 이 경주도 이제 신마들하고 뛰었던 마필들 간의 접전인데, 이번 경주는 상당히 좀 다이내믹한 흐름이 될 것 같아요. 어, 먼저 신마들을 보니까 삼 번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주행검사 기록도 뛰어났고 기본적으로 이 정도 주행검사의 모습이면은 일반적으로 데뷔전에서 바로 입상하는 경우들이 많죠. 주행검사 때 외곽 전개를 하고서도 선두권을 제압을 할 정도니까 얘는 잠재력이 대단하다. 다만 이제 실전에서는 극단적인 양상도 나올 수 있다는 점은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얘가 선행을 간다면 경주 주도권을 잡을 것 같고, 얘한테 도전장을 내몰, 내밀어 볼 만한 선행 잠재력은 십 번인데 역시 신마죠. 마필도 외곽에서 이제 씨씨용이니까 하기 나름. 자, 선두권은 이제 두 마필사. 어, 뛰었던 마필 중에서는 칠 번, 팔 번, 구 번, 일 번. 자, 공통적인 특징은 네 마리가 다 순발력이 그다지 좋진 않았다는 것이에요. 그중에 일 번은 꼴찌에서 끝발을 하는 바람에 뛰었고, 이번에는 일 번 달았으니까 조금은 달라질 것 같고, 구 번은 뒷심은 있어 보이는데 아직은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칠 번 같은 경우는 순발력은 좀 있었는데 뒷심이 없죠. 팔 번은 데뷔전 입상을 하지 못했습니다만 전체적인 기록도 좋고 뒷심도 쓸만했고, 이 정도면은 잠재력에 대한 기대감 가져도 될 것 같아요. 나머지 마필들 중에서는 사 번의 신마 잠재력 또는 구 번의 취입형 잠재력, 이 정도만 해서 오늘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능력이 과연 얼만큼 나올지 궁금해지는데, 뭐 삼경주는 좀 의외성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쉽게 간단하게 접근을 하면은 구 번은 취입의 잠재력 갖고 있고 중속도 좋은 마필이니까 다시 한번 입상권 도전에 나설 겁니다. 중에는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코스 이 점이 일단 눈에 띄죠. 일 번이 좀 잘 안 나올라 그래요. 어, 자, 일 번은 케이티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구도상 선행을 노려볼 정도는 된다 하면 되는데, 얘가 가지고 있는 초반 타임이 그다지 그렇게 빨라 보이진 않았습니다. 자, 지난번에 얘가 이 착을 했을 때 인기 구 위였어요. 이변을 연출했죠. 칠십사 배. 그때 인기 일 위였던 마필이 누구였냐면은 바로 요 사 번입니다. 인기 일 위인데 삼 차, 육마신차, 거리차, 취입이다 보니까 경기상으로 좀 늦었고, 얘는 선두권에서 선전을 했기 때문에 나왔던 결과. 자, 이번에는 지난번에 인기 차이 상관없이 거꾸로 일 번이 좀 더 인기를 모을 수밖에 없죠. 사 번은 또 취입이니까 타기 나름. 육 번과 취입상.
이번 경주 승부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 이유는 일 번이 그렇게 빠른 선행이 아니다라는 점에서 숨은 선행마가 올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고, 여기 이제 후보군들이 있습니다. 여기 이제 선입 및 추위권에서도 이게 이제 복식이 될지 삼복승이 될지는 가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적어도 배당 가치가 있는 마필이 눈에 띄고 있어서 한번 해볼 만할 것 같아요. 자, 사경주는 이제 한 가지 문제점이 있는데 선행마들은 있습니다. 이 번도 있고 삼 번, 십일 번, 이 번도 뒷심이 부족. 지난번에 이 착을 했다고 해서 얘가 뒷심이 좋아진 거 아니고 그때 선생이 워낙 약했습니다. 그때 인기 구 위였는데 이 착을 하면서 배당을 했던 마필이죠. 자, 그때 삼 착을 했던 마필이 바로 십일 번 글로리조인데 그냥 인기 이 위였어요. 좀 전에 상경주하고 이제 비슷한 그런 상황인데, 자, 그때 얘가 삼 선, 얘는 안쪽에서 따라가다가 반사이익을 받던 상황이니까 지난번에 승패는 사실은 의미가 없고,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이 번, 십일 번보다는 순발력에서 앞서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선행을 간다면은 얘가 갈 거예요. 선두권이 좀 혼조세. 여기에 외곽에 있는 추입마는 구 번, 안쪽에서 추입 도전할 수 있는 마필은 육 번. 수 없는 마필 그래서 한번 해볼 만한 마필은 팔 번이 될 거예요. 아직 특징이 다 드러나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지난번에 기립하면서 늦발했던 상을 하고 중반에 올라오는 모습을 보니까 여지를 좀 남겨두고 있는 마필입니다. 자, 인기마 빼기 잘 한번 해보면은 주의 가능하겠죠? 자, 서울경주 간단하게 끝날 수 있는 경주입니다. 칠 번마 라운드 토니가 일단 상대적으로 한 선행력을 보여줄 수 있는 마필입니다. 이게 상대마가 육 번이 될 것 같은데 육 번마 뱅크라인은 이 심이 아직 좀 불안전하긴 한데 선행 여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을 겁니다. 자, 육 번, 칠 번의 선행 대결. 이 두 마필이 아마도 인기가 집중이 될 것 같아서 우리가 과연 동반 입상할 수 있을지 이거는 좀 고민을 해야 돼요. 다만 지금 나머지 마필들의 특징을 보니까 뭐가 좀 뚜렷한 게 없습니다. 알 수 없는 마필들도 있긴 있으나 누가 과연 추입이나 선입에 나설 수 있을지 단중에서 육 번, 칠 번의 저배당을 믿고 들어갈 수 있는 구도도 아닌데 안도 없다는 것이 이번 오경주의 특징입니다. 자, 요거는 현장 판단하는 것으로 남겨두겠습니다.
자, 육경주 오늘 첫 번째 숨은 그림 찾기. 어, 인기마 구 번 같은 경우에는 승군전입니다. 지난번에 선입으로 성장세를 보여주면서 우승을 하고 올라오긴 했는데 그때 만났던 상대들과 이번에 만났던 상대들은 좀 달라요. 제가 여기서 선행 갈 수 있는 상황은 분명히 아니죠. 숨은 선행마가 있고 선의권에 구 번이 도전할 수 있다면 기존 마필 중에서 삼 번 원더풀 엠비나 사 번 제이엠 파워도 선의권에 얼마든지 도전할 수 있는 역량들을 가지고 있고, 그런가 하면은 추입마도 있죠. 우리가 천삼백이기 때문에 추입권의 변수까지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자, 구 번을 꺾을까 말까. 이거는 저도 지금 고민 중인데 현장에서 결론을 내겠습니다. 칠경주는 인기마 오 번 콩코드. 지난번에 천사백에서는 늦발을 하고서도 칩으로 올라왔죠. 사분의 삼 마신차 목차 이분의 일, 사분의 삼 마신 접전 속에 근소하게 우승에 성공을 했던 겁니다. 자, 그 이전에 천이백에서 우승을 할 때도 출발하면서 내측으로 사행하는 악백이 나왔었죠. 자, 이 마필은 발주가 좀 불안해요. 공통적으로 이제 특징을 보여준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반에 올라왔으니까 타이밍만 놓치지 않으면은 일단 승산은 있겠다 보여집니다. 현장에서 이제 의외성은 따로 생각을 하더라도, 자, 기본적으로 이번 경주 얘한테 도전장을 내밀 수 있는 마필이 십 번으로 보이긴 합니다만은 데뷔전 우승에도 불구하고 승군전에 천사백을 아직 안 뛰어본 상태고, 데뷔전에서는 뭐 상대마들이 좀 약했기 때문에 수월하게 왔는데 이번에 선입이 될지 취입이 될지 이거는 사실 좀 유동적이에요. 자, 이런 구도에서 오 번, 십 번의 저배당 가능성은 저는 사실상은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대안이 될 수 있는 마필이 일 번인데 얘도 최근에 추입걸음은 보여주고 있지만 오 세면서 이십구 전을 뛰었으니까 이천 다 나왔죠. 다 나온 마필이에요. 자, 나머지 마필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니까 사 번도 추입력은 있는데 승군전 취입 기록이 그다지 좋은 마필은 아니고, 외곽에 있는 포에틱 루비도 입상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만은 최근에 기록이 괜찮습니다. 경쟁력이 있는 기록을 내주고 있습니다. 선행을 누가 가느냐, 이것도 고민이 되는데 일단은 삼 번이 제일 휴양에도 불구하고 제일 빠른 걸로 보이긴 하고, 뭔가 좀 숨어있는 마필이 나올 수 있다고 봐요. 이번 경주가 흐름이. 그래서 그러니까 여기 변화를 기대해 볼 수 있는 마필이 있어서 두 방향에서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숨은 선행 변수와 회계장 변수를 놓고 기마 옥석 가리기로. 자, 서울 팔 경주 또 한 번에 어, 인기마 삼 번 디네가 선행을 순조롭게 간다면은 말 없습니다. 보는 거죠. 사백이라도. 그런데 만약 이 번 때문에 선행에 문제가 생긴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다고 해서 얘네가 같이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다라는 점이 핵심입니다. 수위권에서는 당연히 마이아가 탄 팔 번이 눈에 띄고는 있지만 얘가 최근에 두 차례 우승한 거 전부 선행입니다. 세 차례죠? 세 번 다 선행이요. 그럼 얘들 때문에 얘는 선행 못하게 된, 생긴 상황인데 과연 선입이 되겠냐 이거죠. 자, 여기서부터 이번 경주에 문제가 생깁니다. 선두권에서의 혼란, 그래서 커진다. 방향을 확 틀어가지고 공략한다면은 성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팔 경주 배당이 나왔다면 구 경주는 또 쉬어가는 타임이 될 것 같은데 이쪽에 이 번이 승군전입니다만은 코스 이 점상 일단 유리한 조건, 뭐 선행도 한번 노려볼 정도는 되고 선입으로 가도 그러니까 비교적 안정감을 주는 건 사실이고, 삼 번이 순발력도 있고 뒷심도 있어 보이긴 하는데 극적인 선입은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그건 좀 고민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오 번 볼까요? 삼 개월 공백 있고 전 뛰고 이 승, 그리고 최근에 전부 순위권 천팔백 공주 거리 경험도 있는데 지난번에 얘가 선행 가서 사 착입니다. 자, 이번에 이 번을 넘어가기가 쉽지 않아서 그것도 애매하죠. 얘가 다 막고 있어요. 지금 이쪽에서. 두 가지 변수가 나올 것 같습니다. 일단 추위권의 후보군은 칠 번이 있고 숨은 선행 변수가 나오면 외곽에 십일 번이 힘을 한번 내보면 어떻게 될까? 이게 좀 필요해 보입니다. 우리 정리하는 순에서 있습니다. 저는 갈 수 있는 마필이 일 번이에요.
상대 없습니다. 버티냐 자기와의 싸움. 김기수가 이제 선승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지금 좀 외곽의 십 번은 취마죠. 최근에 안정적인 흐름은 인정. 그러나 취입은 항상 상대적 전개에 따라서 상황이 수 있다는 점도 염두에 둬야 됩니다. 전에 볼 수 있는 후보군 중에는 이 번 같은 마필의 취입도 나올 수가 있고, 시시용 기수가 타고 있는 팔 번도 역한 도전 세력. 자, 여기서 해결이 안 되면은 오 번 같은 마필의 막판 취입도 나올 수가 있는 구도예요. 일 번, 십 번 두 마필의 동반 입상 가서 깨트릴 수 있다고 봅니다. 요거를 놓고 싸움 한번 해보죠. 오늘 마지막 경주는 조금 애매합니다. 오 번은 선행인데 사 번도 선행이에요. 두 마필의 선행 타임이 비슷합니다. 용호하고 시시용이니까 뭐 기수 보면 시시용이 가지 않겠나 싶기도 한데 용호도 만만치 않죠. 타는 거는. 그런데 여기에 또 상대가 있습니다. 번이 있어요. 이동아 실전 사 승을 자랑하는 선행마. 자, 이렇게 되면 선두권 서바이벌이 되는 상황. 누가 살아남느냐 요싸. 어, 적극적인 선행마가 없어서 이 번이 따라가다가 반사이익을 본다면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배팅의 안정감은 역시 이 번이 가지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이제 천이백인데 취입할 수 있는 마필이 딱히 보이지는 않습니다. 저는 현장에서 한번 찾는 것으로 고민을 해보시고 이 번을 놓고 그하고 한번 붙여보느냐. 배당은 없을 것 같은데 마무리 차원에서 적중의 의미를 한번 더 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